안녕하세요, 비손티비입니다. 오늘은 팜쓰리를 사용해서 연작장애를 해소하는 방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 왼쪽이 연작장애를 입은 깻잎 농장이고 오른쪽이 저희 팜쓰리를 사용해서 연작장애를 해소한 깻잎 농장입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같은 날짜에 정식한 깻잎 모종인데 한눈으로도 확연한 차이가 보이시지요? 왼쪽 사진은 연작장애로 이파리가 고르지 못하고 움펑진펑 하나, 오른쪽에 저희 팜쓰리를 사용한 모종은 균일하게 잘 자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보시는 바와 같이 팜쓰리를 사용하면 대파의 끝마름이나 도복 현상도 확실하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팜쓰리를 사용해서 연작장애를 간단하게 해소하는 방법과 그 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연작장애란 동일한 장소에서 다년간 동일한 작물을 재배할 경우에 특정 미네랄이 고갈되고 고갈된 미네랄을 인위적인 방법으로 채우다 보면 인산 고정화가 생기면서 발생하는 필연적인 토양장애입니다. 그런데 저희 팜쓰리를 사용하면 그 모든 고민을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팜쓰리는 기존의 여섯 가지 다량원소와 일곱 가지 미량원소에 저희만의 비법으로 배합한 오십여 가지 극미량원소, 즉 치환성 미네랄로 만들었습니다. 이 치환성 미네랄이 고정화된 분자 구조를 분해함으로써 인산 고정화를 해소하고 토양을 건강하게 한 다음 작물이 영양분을 잘 빨아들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전북 용담면의 깻잎 농가 모습입니다. 십일 년째 깻잎 농사를 짓다 보니 매년 찾아오는 연작장애로 몸살을 앓던 농가입니다. 움펑진펑 파이고 짱잎이 난 것이 보이시지요? 이곳을 깨끗하게 정리한 다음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삼 일 깻잎 모종을 정식한 후에 저희 팜쓰리로 조루관조를 해줬습니다. 정식 후 육 일째 되는 날의 사진입니다. 활착이 아주 잘 돼가는 모습이 보이시지요? 정식 후 십일 일째입니다. 활착이 정말 잘 되고 있습니다. 정식 후 삼십 일 뒤의 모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변했을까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사 일 연작장애 없이 건강하고 풍성하게 자라는 작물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작기를 마무리하는 깻잎 농가의 비교 사진을 보겠습니다. 왼쪽이 연작장애가 해소되지 않은 채로 작기를 마무리한 사진이고 오른쪽이 저희 팜쓰리를 사용하여 연작장애를 해소하고 작기를 마무리한 사진입니다. 작기 마무리에서도 그 차이가 분명하게 느껴지시지요? 연작장애를 해소하면 이렇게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팜쓰리를 활용하여 연작장애를 해소하는 영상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